안녕하세요. 수능 경찰대학 사관학교 영어 박명규 쌤입니다. 사관학교 영어 문장 삽입을 강의하겠습니다. 문장 삽입은 두 문항이 출제됩니다. 삼십삼 번 이 점 문항이고요. 그 다음에 삼십사 번 삼 점 문항입니다. 합쳐서 오 점이네요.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문장 삽입은 글의 순서하고 문제를 풀어내는 요령이 똑같아요. 글의 순서는 삼십일 번 이 점 문항, 삼십이 번 삼 점 문항. 그래서 역시 이것도 오 점이지요. 그러면 합치면 얼마입니까, 여러분? 문장 삽입하고 글의 순서하고 합치면 무려 십 점입니다. 아주 비중이 크지요? 지금부터 잘 공부해서 이 십 점을 확실히 따도록 준비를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료는 이 카페하고 블로그에 가면 있습니다. 일 쪽을 보시면 출제 유형 A, B, 문항수와 배점, 참고 문헌, 그 다음에 출제배경, 해법전략, 이것은 이미 앞에서 공부한 바가 있습니다. 글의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고르기에 앞서서 간접쓰기라고 그래가지고 자세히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문장 삽입이라고 하는 문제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이 원리를 제가 한번 잠깐 설명을 드리니까 한번 들어보실래요? 자, 이런 이제 제시문이 있어요. 그럼 이제 문장이 하나, 둘, 셋 이렇게 이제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중심 내용을 잘 전달하려고 통일성, 일관성, 응집성에 의해서 문장과 문장 간의 논리를 아주 그 간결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구사해서 썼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중에, 그 중에 이를테면 이 문장 하나를 떼어냈어요. 이해가시죠? 완벽한 문장입니다. 중심 내용을 전달하려고 완벽한 문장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중심, 그래서 그런데 그 중에 이제 어느 한 문장을 딱 떼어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딱 놨어요. 그리고는, 그리고는 이제, 에, 박스 안에 딱 넣어놓고, 그리고 문장을, 이 나머지 문장을 옆에다가 이제 아래다가 이제 써놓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일 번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 그 다음에 사 번, 그 다음에 오 번 이렇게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문장이 그래가지고 이제 하나의 완벽한 그 제시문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이 문장이 도대체 어디로 들어가느냐? 일 번으로 들어가느냐, 이 번으로 갈 거냐, 삼 번으로 갈 거냐, 사 번으로 갈 거냐, 오 번으로 갈 거냐를 묻는 것입니다. 이해가시죠? 그런데, 그런데 그 십육 년간 기출문제 이십칠 문항을 봤더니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더라는 거예요. 뭐예요? 무슨 얘기가 유의미한 겁니까? 일 번이 정답인 경우는 두 개, 칠 퍼센트. 사, 이 번이 정답인 경우는 사 문항, 삼 번이 정답인 경우는 오 문항, 사 번이 정답인 경우는 열 문항, 그 다음에 오 번이 정답인 경우는 여섯 문항, 이십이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일 번인 경우는 스물일곱 문항 중에 이 퍼센트, 이 두 문항, 칠 퍼센트에 불과하므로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 번인 경우는 거의 없다. 칠 퍼센트에 불과하다. 그럼 왜 그럴까요? 일 번을 주지 않는 이유는 전체 흐름을 파악하기가 너무 짧아요. 그렇잖아요? 여기 보시면 문장 하나 또는 둘, 그리고 이 문장이 여기에 들어간다. 그러면 이 앞에 한두 문장을 가지고는 전체 흐름을 파악하기가 좀 짧지 않겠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정답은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에 구십삼 퍼센트가 모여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따라서 우리가 여기 SKILL을 보면 일 번을 보류해라. 절대로 아니라는 게 아니에요. 칠 퍼센트 정도 확률은 있지만 보류하고 보자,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이, 이 박스 안 주어진 문장이 어디에 들어갈 건가를 판단할 거냐. 그 SKILL을 차례대로 설명해 봅니다. 우선, 우선 보세요. 우선 박스 안 주어진 문장을 먼저 읽고 개략적인 내용을 파악함과 동시에 명시적 시그널, 시그널이란 건 두 개인데 뒤에 설명하겠습니다만은 반복어구와 연결사입니다. 여기에 이, 이 박스 안 주어진 문장을 읽으면서 아, 이런 내용이구나, 개략적으로 대략입니다 하고 반복어구와 연결사를 찾는다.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스텝 투. 박스 아래 첫 문장부터 이 번 이전까지. 왜 이 번 이전까지? 일 번은 제외했으니까, 보류했으니까요. 글의 주제와 요지를 포함한 중심 내용을 개략적으로 파악한다. 읽으란 말이에요. 읽어요. 읽어요. 이 번 이전까지. 그러면 중심 내용을 파악할 수 있을 거다. 이 번 이전까지. 이해가시죠? 그리고 나서는 이제 스텝 쓰리, 일 번을 보류해라. 그 다음에 스텝 사입니다. 이제 쭉 읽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딘가 읽어가다 보면 글의 흐름이 부자연스럽거나 단절되는 위치가 발견돼요. 자, 읽어갑니다. 이 번 읽었어요. 삼 번 읽었어요. 사 번 읽어가요. 그런데 어? 사 번 앞에서 이 문장 앞에서 이 문장을 읽고 이 문장을 읽었는데 사 번 앞에서 부자연스럽단 말이에요. 부자연스럽고 뭔가 의미가 단절돼요. 그러면 사 번이 아닐까라고 의심을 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의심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스텝 오입니다. 위에서 파악한 위치가 과연 알맞은 위치인가를 박스 안 주어진 문장에 있는 명시적 시그널, 반복어구와 연결사, 그리고 바로 앞문장에 있는 명시적 시그널, 반복어구와 연결사를 비교하고 내용도 확인합니다. 자, 여기라고 이제 여기에 이, 이 문장이 들어갈 것이다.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이제 의심을 하고 요, 요, 요 박스 안에 들어진 문장하고 앞문장과의 명시적 단서를 따져보는 거예요. 아, 그러면 단서가 반드시 나오게 돼 있, 나오게 돼 있습니다. 만일 안 나온다면 사 번이 박스 안에 있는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적절치 않은 것입니다. 확인됐어요. 한두 개가 확인이 되겠지요. 많으면 많을수록 쉽겠지요. 시그널이. 그렇죠? 그 다음에 봅니다. 스텝 육. 박스 안 주어진 문장에 있는 명시적 단서, 시그널, 반복어 연결사 바로 뒤 문장에 있는 명시적 시그널과 비교합니다. 자, 요 박스 안에 주어진 문장과 이 다음에 있는 그 문장 간의 명시적 시그널을 비교합니다. 그리고 내용도 확인합니다. 이해가시죠? 그러면 사 번이 정답이겠구나. 이렇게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 반복어과 연결사를 봤는데 그게 명시적으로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이게 대단히 어려운 문제인데 명시적 단서가 뚜렷이 보이지 않으면 내용상 연결. 근데 대부분의 경우 내용상 연결인 경우는 두 개짜리 A 대 B라고 하는 두 개짜리 비교 구조입니다. 그래서 화제가 전환되는 지점이 바로 그 박스 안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는 곳이다. 들어가는 지점이다. 이를테면 토끼 얘기하다가 거북이 얘기를 한다거나 자연 이야기를 하다가 이해가시죠? 인간 얘기를 한다거나 텃새 얘기를 하다가 철새 얘기를 한다거나 그렇게 화제가 전환되는 지점에 박스 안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는 곳이다. 이해가십니까? 자, 시그널 첫 번째, 명시적 단서 대단히 중요하지요. 첫 번째는 다양한 방식으로 반복되는 어구입니다. 잘 공부해 두셔야 돼요. 문장 삽입뿐만 아니라 글의 순서도 대단히 중요하다 그랬어요. 글을 해결하는데 다양한 방식으로 반복되는 어구를 봐야 할 것이다. 자, 첫째, 명사의 반복입니다. 두 번째, 명사와 대명사의 반복입니다. 세 번째, 명사, 구절, 문장과 지시사의 반복입니다. 세 번째, 동사의 반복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문장 형태입니다.
되시겠지요? 우선, 우선 잘 보시면 요게 이제 직전 문장, 앞문장에 있으면 직후 문장, 뒷문장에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해가시죠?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에, 앞문장의 부정관사 플러스 명사면 바로 뒤 직후 문장에는 정관사 플러스 명사가 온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앞문장에 a book 왔어요. 그러면 뒷문장에 뭐가 온다고요? The book이 와야 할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해 가시지요? 응? 음. 그 다음에 이제 자, 명사와 대명사의 반복입니다. 보시면 앞에 단수 명사야. 그러면 뒤에 he, his, him 또는 she, her, it, this, that이 옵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 볼까요? 앞에 the man이 있어요. 그럼 뒤에는 뭐가 올까요? He 또는 his, him. 앞에 the woman이 있어요. 그럼 뭐가 올까요? She 그, 아니면 her 되겠죠? 앞에 the book이 있어요. 그럼 뭐가 올까요? It이 오겠지요. 또는 뭐 this, that 오겠지요. 되겠습니까? 그 다음 앞문장에 복수명사가 와. 그럼 뒤에 they, their, them, these, those가 옵니다. 자, 이를테면 앞문장에 에, the books가 있다고 쳐보세요. 그럼 뒷문장에는 they 또는 their, them, these, those가 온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해 가시죠? 자, 그 다음 앞문장에 단수 명사나 단수 개념이 와요. 그러면 뒤에는 the, this, that, such, another 단수 명사다. 무슨 얘기입니까? 앞문장에 a way가 왔어요. 그러면 뒤 문장에는 the way, this way, that way, such way, 그 다음에 another way가 온다. 되십니까? 자, 그 다음에 앞문장에 복수명사나 복수 개념이 왔어요. 그럼 뒤에는 the, these, those, such 복수명사가 온다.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요? 앞문장에 many ways가 있다. 그러면 뒷문장에는 the ways, these ways, those ways, such ways가 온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해 가십니까? 그 다음에 동사의 반복. 앞에 pay, re, consider가 오면 re가 붙어서 repay, rely, reconsider가 오겠지요. 다음 앞문장에 질문 형태의 문장이 옵니다. 그러면 음, 바로 뒷문장에는 답변 형태의 문장이 올 것입니다. 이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제 문제를 이제 풀어보면 대단히 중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번째 명시적 단서 중에, 명시적 시그널 중에 연결사가 있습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연결사. 앞에 반복어구와 똑같이 중요합니다. 비단 문장 삽입 또는 글의 순서를 풀어내는데 중요할 뿐만이 아니라 기타 아주 독해라고 하면 반드시 이 연결사를 공부해야 됩니다. 대체로 아홉 가지 정도면 충분한데 공부해 볼까요? 여러분 암기하시면 좋습니다. 역접, 대조나 양보, 예시, 추가, 나열, 인과, 시간 순서, 선택, 비교, 환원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봅니다. 자, 역접, rather, but, however, yet. 물론 오른쪽에도 있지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rather, but, however, yet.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rather라고 하는 말 앞에는 부정어가 온다는 거예요. Not, never, nothing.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은 연속적인 이중역접은 불가능하다. 이게 이제 무슨 얘기인가 하면 이런 얘기입니다. 자, 문장이 있어요. 그리고 but이 왔어요. 그리고는 연속해서 또 however가 왔어요. 이럴 수는 없는 거다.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화제는 동일하나 속성이 바뀌는 것이 역접이다. 됐습니까? 다음 대조나 양보. Still, even so. 여러분, still 그러면 아직도 이렇게만 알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됩니다. Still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even so. 그 다음에 예시 for example, for instance. 그 다음에 추가 나열, 추가 나열 also, as well, too, either, so, vs, nor, neither vs. 근데 이 점이 또 중요합니다. Nor가 왔어. 그럼 반드시 앞문장이 부정해야 됩니다. 이제 문제를 풀면 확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also에 대해서 공부를 해두면 병치 구조의 마지막이다. 의미상 병치 구조의 마지막이다. 무슨 얘기입니까? A하고 B를 나열해요. 그러면 A하고 also B겠지요. 세 개를 나열해요. 그러면 A, B 그리고 마지막에 also C 하겠지요. 이해가죠? also를 맨 마지막에 쓴다. 그런 얘기입니다.
다음 인과, therefore, so, thus, hence가 있네요. 인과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요 네 개를 나타내는 네 개의 단어가 있으면 앞에가 원인이고 A가 뒤에가 결과다. 그런 얘기입니다. 원인, 결과, 인과, 원인, 결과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시간 순서, then, soon, subsequently. 그 다음에 선택, 이 선택도 중요한데 instead가 있어요. 그러면 앞에 대체로 not이 옵니다. 그 다음에 alternatively, 어려운 단어지요? 양자택일로, 대신으로 그게 아니면. 그 다음에 비교, similarly, equally, likewise, in the same way, in like manner. 그 다음에 환원, 이제 바꿔 말하면 이 말이죠. In other words, to put another way, to put it differently. 시간을 내서 여러분 앞에서 어, 말씀드린 반복 어구하고 연결사하고는 머릿속에 여러분 반드시 담고 그리고 문제를 풀어가도록 해야 합니다. 아셨죠? 강의 버전은 두 종류입니다. 스피디 버전입니다. 가능한 한 빠르게. 그 다음에 in-depth analysis 버전입니다. 가능한 한 자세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제 구성, 기출 문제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육 년, 십육 년간 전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예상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만든 것이죠. 나중에 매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Warming-Up으로 네 문제를 하겠습니다. 사 쪽에 두 문제, 그죠? 사 쪽에 오 쪽에 두 문제가 있습니다. 네, 목차를 보시면, 목차를 보시면, 예, 앞에서 배운 이론을 가지고 상세하게 전 문제를 해설을 해놨습니다. 음, 목차 이십 쪽까지 있네요. 그렇죠? 여러분 반드시 풀어보시고 영상을 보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시죠. 아시죠? 반드시 문제를 풀어보시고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운을 받으셔가지고.